자, 2차 함수 fx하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gx가 있대. 그러니까 gx가 아래로 볼록이 되겠지. 그랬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이 0하고 4를 만족시키는 k값은 3개밖에 없대. 그러니까 얘가 0이 되거나 얘가 4가 되거나 그리고 얘가 4가 되거나 얘가 0이 되거나 이런 말이겠지. 그러니까 k를 집어넣었을 때 0 또는 4를 채워줘야 돼. 최고차항계수가 1인 2차 함수라고 얘기했으니까 gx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k축이 되겠지. 그러니까 3개의 실근이 가지려면은 이렇게 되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k값을 집어넣었을 때 얘네가 0이었으면 여기 값이 4가 돼야 되겠지. 여기 값이 4. 0하고 4 이렇게 돼야지. 그래야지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에 3개가 생기고, 그리고 gx가 이렇게 생겼으면 fx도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 그러니까 얘네가 4였을 같은 k 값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 값, 여기 포인트하고 여기 포인트를 지나서 이렇게 되면은 봐봐요. 우리가 얘가 k축이란 말이야. 얘가 k축. 그럼 k를 집어넣었을 때 0하고 4가 나오고 이쪽에서 0이 나오면 이쪽에서 4가 나와주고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k를 집어넣었을 때 k가 3개가 나오는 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k는 3개가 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이렇게 돼 있고 0하고 4가 이렇게 만날 수도 있잖아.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라고 얘기해. 그러면 여기가 4였을 때 여기를 지나가야 되고 여기가 0이었을 때 여기 4를 지나가야 되고 그리고 여기가 0이었을 때 여기 4를 지나가야 되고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그러면 얘네는 이렇게 지나가야 돼, 그래프가. 그러면 여기가 K값이 4개가 나와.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K값이 딱 3개가 나오려면 이런 그림밖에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 친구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gx니까 얘가 지금 보게 되면은, 자, 근데 fx가 2,4를 지나간대. 여기 y값이 4잖아. 그럼 여기 x값이 2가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는 2,0이 되는 거잖아. 2,0. 그러니까 gx가 최고차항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x-2의 제곱 이렇게 찾을 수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fx는 최고차항계수는 뭔지 모르겠지만, 꼭지점이 2,4라는 것까지는 알겠지. 근데 얘네를 정확하게 대칭성이 있으니까 여기 최고차항계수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라고 찾아도 되고, 아니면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자면 얘네가 지금 여기 y값이 4잖아. 그럼 x값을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gx의 y값이 4였을 때 x값은 x-2의 제곱이 2가 되고 x-2의 제곱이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럼 x값은 0 또는 몇이에요? 0 또는 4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x값이 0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네는 0,0을 지나가겠지. 0,0을 지나가니까 4a 플러스 4가 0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A 값은 마이너스 1이니까 x-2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찾았어요. Fx하고 gx가. 그러면은 gx가 여기다가 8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8 집어넣으면 6의 제곱 36이고 여기다가 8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36 플러스 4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36 플러스 4가 되는데 마이너스 32가 되고 앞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서 얘네는 68이 정답이 되겠죠. 68. 알겠죠?